핵심은 김치가 아니라 존중. 김치 하나 때문에 한 달 만에 헤어졌어요. 전 남친과 사귄 지 한 달쯤 됐을 때예요. 혼자 자취한다길래 김치랑 밑반찬을 싸줬어요. 소불고기, 전, 나물까지 하루 종일 부엌에 있었죠. 솔직히 정성 꽤 들였어요. 남친도 좋아하더라고요. 전화로 진짜 맛있다 하길래 기분 좋았는데 갑자기 그러더라고요.
그런데 김치는 중국산이야?
뭐? 아니라고 했죠. 우리 엄마가 담근 김치야. 그랬더니
말도 안 돼. 식당에서 늘 먹던 맛인데?
장난처럼 말하면서도 끝까지 중국산이라고 우기더라고요. 순간 깨달았어요. 김치가 문제가 아니라 내 말을 믿지 않는 태도가 문제라는 걸. 어디서 온 거든 내가 해준 게 고마워. 이 한마디면 끝났을 일을 끝까지 우기더라고요. 그래서 바로 말했어요. 우리 헤어지자. 정성을 우습게 보는 사람과 시간 쓰기 싫었거든요. 그런데 친구들은 그러네요.
너 너무 성급했다. 사과하면 받아줘.
여러분, 제가 예민한 건가요? 아니면 지금 끊은 게 맞는 걸까요? 예민한 거라는 분도 있고 잘 끊었다는 분도 있네요. 성급했다, 잘 끊었다. 여러분은 어느 쪽이세요?